분점하는 것도 말처럼 쉬운 거 아니고 지금 사위도 잘 다니고 있는 회사에 있는데 어떻게 그걸 그만두고 가게 하라고 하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우리 딸 건강 회복이 최우선입니다. 가게 차리는 거 신경 쓰는 거 많아서 괜히 병 덧날 수도 있어요. 분점 얘기는 없었던 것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돈도 계시니까 우리는 너 수술 받고 나서 다시 찾아오마. 병원 밥 맛없다고 거르지 말고 밥 잘 챙겨 먹어야 수술도 이길 수 있어. 그러니까 잘 챙겨 먹고 있어. 친정아버지는 시어머니한테 분점 얘기는 없었던 것으로 하자고 소리를 치시고는 제가 수술받은 후 다시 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더 큰 소리가 나올 것 같아서 자리를 피하신 것 같아 보였어요. 근데 저희 친정 부모님이 가시니 시어머니가 저한테 사돈 너무하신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아니, 사돈 너무하신 거 아니야? 다른 것도 아니고 분점 차리자고 말을 내뱉으셨으면 지키셔야지. 솔직히 사돈한테 너무 서운하다. 너도 그래. 어떻게 거기서 가만히 있을 수 있어? 너라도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시어머니는 아픈 제 앞에서 친정 부모님 욕을 얼마나 하셨는지 몰라요. 근데 정말 받아칠 기력도 없어 누워서는 한 귀로 흘려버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암 수술을 받게 됐고요. 수술을 하는 도중에 혹시 사진에 안 보이는 곳에 암이 있는지 확인해 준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확인해 보시니 전이된 곳이 없고 암도 깨끗하게 떼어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회복만 된다면 퇴원을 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수술도 잘 돼서 예상했던 것보다는 빠르게 퇴원할 수 있었어요. 그래도 나름 큰 수술을 받은 거니 조심하려고 하는데 제가 퇴원한다는 소식을 들으셨는지 시어머니가 저희 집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으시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제가 퇴원하는 걸 알아서 제 상태를 보러 오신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제 얼굴을 보시자마자 가게 분점에 대해 말씀을 꺼내셨어요. 너 이제 퇴원도 했으니까 사돈한테 가서 분점 얘기 좀 다시 꺼내봐라. 네가 얘기를 해야 들어줄 거 아니야. 아파서 수술까지 받은 딸이 해달라고 하는데 안 해줄 부모가 어딨어. 어머니, 저 오늘 퇴원해서 집에 온 거예요. 그리고 저희 친정아버지가 저번에 분점은 없었던 일로 하자고 하셨잖아요. 근데 왜 그러세요? 그리고 저 분점 맡아서 할 체력이 아직 아니라니까요. 저 힘들어요.
그거야, 너 수술 받기 전이잖아. 이번에 너 수술도 잘 됐다며. 그리고 병원에 입원할 정도도 아니면 금방 좋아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사돈이나 사돈 총각한테 사업 배워서 시작해. 진작 시작했어야 됐는데 너 수술 받느라 늦었잖아. 더 늦추지 말고 지금이라도 가서 사부작 사부작 일 배워. 그리고 어차피 너가 하는 거 아니고 네 밑에 직원들이 다 할 거 아니야. 네가 할 일이 뭐 그렇게 많겠어. 어떻게 퇴원하고 온 사람한테 괜찮냐는 소리 하나 없이 가게 얘기를 꺼낼 수가 있는지 한편으로는 참 신기했습니다. 근데 매일같이 저희 집에 오셔서는 가게 얘기를 꺼내시는데 이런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없던 후유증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후유증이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지더라고요. 정말 하루는 너무 아파서 잠도 못 이루는 날이 많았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다시 말해서 입원하게 됐어요. 아무래도 제가 병원에 있으면 거리가 있기도 하니 잘 안 찾아오셔서 제가 쉴 수 있겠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가 다시 병원에 입원하는 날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너 또 입원했다며? 너는 그렇게 몸이 약해서 어디다 쓰니? 에휴, 우리 집안의 며느리를 잘못 얻었네. 한 번 입원한 것도 모자라서 또 입원해. 우리 집안에 불량품이 들어왔어. 이제 와서 반품할 수도 없고. 시어머니는 다시 입원한 저한테 불량품이라며 막말을 쏟아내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솔직히 저도 젊은 나이에 암이 생긴 거라 저 스스로 자신감이 너무 떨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다 대고 시어머니가 저보고 하자가 있다는 듯 말씀하시니 그게 제 가슴속 깊이 박혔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눈물이 나올 정도로 큰 상처였어요. 심지어 이번엔 입원한 거는 다른 것도 아니고 시어머니가 매일같이 찾아오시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 후유증이 생긴 것 때문에 도저히 생활이 안 돼서 병원에 오게 된 거였는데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불량품 취급을 하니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이런 말까지 들으니 더 이상 예전처럼 연락을 주고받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시어머니도 이제 분점은 물 건너갔다고 생각하셨는지 제가 다시 입원한 이후로는 저에게 연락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게 또 마음 편하더라고요. 서로 연락을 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지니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치료에만 집중하니 확실히 회복하는 속도가 다르더라고요. 한 달 정도 입원하면서 체력을 회복하니 이제는 굳이 병원에 있지 않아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병원 신세를 지고 퇴원을 하게 됐습니다. 퇴원하는 날 먼저 시어머니한테 연락을 할까 싶었거든요. 근데 연락했다가 또 무슨 소리를 들을까 싶어서 연락을 하지 않았죠. 근데 퇴원하고 다음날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너 퇴원했다면서? 이제 컨디션은 완전히 회복한 거야? 일상생활하는 거에 문제 없는 거지? 걸어다닐 수는 있어. 오래 서 있으면 더 아파지는 거야. 그런 건 좀 어때? 거의 한 달 만에 전화하셔서는 제 상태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무슨 일이지? 란 생각이 들면서도 내심 기분은 좋았습니다. 네, 어머니, 저 이제 컨디션도 많이 좋아져서 괜찮아요. 그래서 퇴원한 거예요. 조금 무리하면 안 되겠지만 이제 일상생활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컨디션 관리 잘하고 무리하지 말고 푹 쉬어라. 그럼 다시 연락하마. 시어머니는 정말 제 안부만 묻고 전화를 끊으셨어요. 또 가게 얘기를 꺼내시는 건 아닐까 했거든요. 예전에는 병실까지 찾아와서 했던 가게 얘기는 하나도 꺼내지 않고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시어머니도 시간이 좀 흐르니 변하셨나 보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며칠 뒤 시어머니가 저한테 연락을 하셔서는 시댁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기도 했지만 초대까지 하셨는데 안 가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고민한 후 시댁으로 들어갔어요. 그렇게 도착해보니 거실에 케이크 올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퇴원 기념 파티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번에 내 컨디션을 물어봤구나 싶었고요. 제가 괜히 시어머니를 오해하고 있었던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잘해드려야지 하는 마음으로 케이크 앞에 앉으려고 하는데 주방에서 시어머니가 나오더니 저를 보시곤 한마디 하셨습니다. 너는 왔으면 빨리빨리 들어와서 음식하는 거 거들어야지. 거긴 왜 앉으려고 그래? 빨리 들어와서 요리하는 거나 좀 거들어. 그리고 지금 시애미가 요리하고 있으면 너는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입원하고 오더니 애가 눈치도 없어졌네.
시어머니 말씀을 듣고 제가 어리둥절하게 서 있다가 무슨 음식을 하는 거냐고 물어봤죠. 느낌이 저를 챙겨주는 기분이 아니었거든요. 나한테 음식을 시키시려고 부르시는 것인가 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식이요? 제가 무슨 음식을 해요? 집에서 음식하면 힘드시잖아요. 근데 이 케이크랑 선물은 누구 거예요? 그거 말이야. 조카 생일잔치라 이따 우리 집에 올 사람도 많은데 너는 네 조카 생일도 잊어버렸어? 에휴, 사람이 아프고 나서는 바보가 됐네. 그리고 너는 생각이 없냐? 그 사람들 어떻게 다 끌고 외식을 해? 조금 있으면 애들 오니까 빨리 옷 갈아입고 와서 음식하는 거나 도와. 저는 시어머니가 조카 생일 챙긴다는 말을 듣기 전에는 당연히 제 퇴원 축하 파티인 줄 알았어요. 근데 시어머니가 조카 생일인 것도 모르냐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빨리 음식하려고 하시길래 저는 퇴원한 지 얼마 안 돼서 힘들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니, 저 아직 퇴원한 지 얼마 안 돼서 음식 도와드리거나 무거운 거 옮기는 거 도와드리는 거 어려울 것 같아요. 죄송해요. 남편 보고 하라고 할게요. 너 며칠 전에 전화했을 때는 멀쩡하다며? 그래서 퇴원하는 거라고 했잖아. 그리고 오래 서 있어도 된다고 해놓고는 이제 와서 딴소리야? 너는 나 혼자 요리하는 게 안쓰럽지도 않아. 며느리가 돼서는 먼저 도와준다고 해도 모자랄 판에 일하기 싫으니 핑계대기는. 며칠 전 전화해서 제 안부를 물어본 것이 제가 걱정되거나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부엌 일을 시키려고 제 컨디션을 물어본 거더라고요. 어이가 없어 시어머니를 쳐다보며 서 있는데 시어머니가 한마디 더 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너한테 기대하는 것도 없어. 그 몸으로 애를 낳겠냐? 어디 가서 돈을 벌어오겠냐? 니네 친정아버지도 너한테 분점 내주겠다는 소리 쏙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너는 와서 음식이나 해라. 할 줄 아는 게 없으면 힘으로 때워야지. 시어머니 말을 듣는데 그 자리에 같이 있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데 갑자기 누가 제 손목을 잡았습니다. 누군가 봤더니 남편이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당연히 제 편을 들어줄 거라 생각했어요. 제가 얼마나 아프고 힘들었는지 가장 가까이에서 봤을 테니까요. 근데 남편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빨리 들어가서 엄마 도와드려. 당신 여태까지 병원에 누워서 쉬느라 매번 우리 엄마 혼자 고생하셨어. 이제 당신도 퇴원했으니 우리 엄마도 좀 쉬어야지.
남편은 제 앞에서 시어머니 편을 들며 저보고 음식하는 걸 거들라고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데 남편도 내 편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제가 시댁에 도착했을 때도 제 몸 괜찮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남편조차도 제 건강에 관심이 없는데 남들은 어떻겠어요. 그 모습을 보니 여기에서 날 생각해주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시어머니한테 모진 소리를 들었을 때에도 이혼해야겠다 생각한 적이 없었는데 이날은 진짜 이혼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빨리 들어가서 엄마 요리하는 거 안 도와줄 거야? 당신이 말없이 나가버리는 바람에 엄마가 놀라셔서는 괘씸하다고 당신 욕하고 난리야. 빨리 들어가서 죄송하다고 사과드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요리 다 맡아서 하겠다고 해. 내가 왜? 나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거 당신 몰라? 그거 아니잖아. 근데 어떻게 나한테 부엌일하라고 시킬 수가 있어? 당신 이제 몸 괜찮잖아. 그리고 우리 엄마가 여태까지 고생하셨는데 며느리가 돼서 이제는 제가 하겠다 먼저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들어가서 당신이 다 하겠다고 하면 우리 엄마도 화 많이 안 내실 거야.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서 죄송하다 해. 그리고 솔직히 당신이 여태까지 시댁에 뭐 한 게 있어? 다른 며느리들보다 편했잖아. 그러니 이제라도 효도해야지. 아니면 분전 받아서 돈 벌어오겠다고 해. 그렇게 우리 엄마 비위 좀 맞춰드리면 되잖아. 근데 요리 좀 하라고 시켰다고 벌떡 일어나서 쌩하고 가버리는 사람이 어딨어? 남편은 계속 저보고 시어머니한테 가서 사과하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라도 얘기했으면 본인도 너무했던 것 같다고 나한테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에 계속 시어머니 편을 들면서 몸도 안 좋은 저보고 들어가 요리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애도 못 갖는 몸이라고 돈도 못 번다고 하는데 분전받아서 생기는 돈을 나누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는 분점을 받기 전에 이혼을 진행했어요. 제가 이혼하자고 하니 남편은 그냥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당신이 무슨 이혼이냐고 하더군요. 이혼? 이혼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지금 우리 엄마 좀 도와주라고 했다고 이혼하자는 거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나 태어나고 몸 괜찮냐고 물어보는 사람 있었어? 당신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어떻게든 나 일 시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그렇게 해주는 여자 데리고 와서 살아. 나는 이혼해줄 테니까. 그 여자랑 애도 낳고 어머님 부엌대기로 쓰던지.
그러라고 하면 못할 줄 알아? 나야 좋지. 새장가 들면. 당신보다 우리 엄마 말도 잘 듣고 애도 잘 낳는 사람이랑 새 살림 차릴 테니까 이혼해. 제가 그냥 다른 사람 만나서 새 장가 가라고 하니 좋다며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혼을 한 후 친정아버지한테 분점을 받아서 시작했어요. 이혼하기 전엔 제가 분점을 맡아서 한다는 소식을 들었으면 순순히 이혼을 해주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제가 더 쉬길 바랬지만 계속 집에만 있으니 우울해서 더 힘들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 그럼 작게 시작하라고 하시면서 분점을 내주셨죠. 일부러 시댁 근처에 있는 상가를 분양받아서 분점을 냈습니다. 그렇게 가게를 시작했는데 본점이 워낙 잘 되는 곳이다 보니 분점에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리고 근처에 사는 분들도 사람들이 항상 많은 곳이다 보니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카운터는 항상 제가 있었는데 하루는 시어머니 친구들이 단체로 예약을 하셨는지 같이 들어오셨습니다. 그중 한 분이 저를 보더니 아는 척을 하시더라고요. 어머, 너 형기네 며느리 아니야? 얼굴이 어디서 낯이 익었다 싶었는데 너가 하는 가게였어. 요즘 여기 인기 많다고 소문이 파다하던데 드디어 아버지 가게를 물려받았구나. 네 시엄마가 그거 받는다고 우리한테 얼마나 자랑을 하던지. 너 아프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이젠 괜찮은 거야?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시어머니 지인분들은 아직도 제가 며느리로 있는 줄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혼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한테 소식 못 들으셨나 보네요. 저희 이혼했어요. 이혼하고 나서 차린 분점이에요. 저 아파서 병원에 있을 때도 찾아와서 저희 아버지한테 분점 내달라고 하셔서 저희 부모님이 당황하셨거든요. 그런데 이혼하고 나니 마음이 편해져서 그런지 가게 해볼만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래도 자주 뵙던 분들이니까 음료수는 서비스로 넣어드릴게요. 많이 이용해주세요. 제가 웃으면서 저희 이혼했다고 말씀드리니 시어머니 지인분들이 당황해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아들 이혼한 건 무슨 자랑이겠어요. 그러니 지인분들께도 말씀을 안 하셨겠죠. 그런데 원래 소문은 어머니들을 통해 퍼뜨리는 게 제일 빨라요. 다음날 바로 시어머니가 저희 가게로 씩씩거리며 찾아오셨더라고요. 본인이 얘기하지 않은 사실들을 제가 떠벌리고 다녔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전 남편이랑 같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저희 찾아오는 사람이 많아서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저희 가게로 들어오시길래 제가 접수 번호가 몇 번이냐고 물어봤죠. 저기 대기번호 따로 뽑으셨나요? 몇 번이세요? 지금 다른 분들 다 기다리고 계셔서 번호 되는 분들 먼저 들어가고 있거든요. 만약 번호 안 뽑으셨으면 바깥에서 먼저 뽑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남들 대하듯 대우하니 시어머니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남편을 끌고 나가는 도중에 턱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남편한테 한탄을 하시더라고요. 너는 제가 분점받을 줄 알았으면 납작 엎드려서 지냈어야지. 무슨 이혼을 하겠다고 난리를 쳐가지고는 저 가게가 우리 가게가 될 수 있었어. 이게 뭐냐. 엄마가 그때 분점 생기면 기고만장해질 수 있다고 콧대를 눌러버려야 된다고 했잖아. 그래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 불러가지고 음식 시키고 그런 거였잖아. 그것 때문에 우리 이혼한 거 잊었어? 네가 중간에서 잘했어야지. 저 가게 잘 되는 거 봐라. 지금이라도 가서 빨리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봐. 그러면 잘 될 수도 있잖아. 이혼하고 다시 만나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 저희 가게 앞에서 남편과 시어머니가 옥신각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시끄러워지기도 하고 사람들도 다들 뭔가 수근수근하는 모습에 경찰에 신고했어요. 근데 경찰분들도 정말 빨리 도착하시더라고요. 오셔서는 빠르게 상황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경찰에 끌려가는 모습을 지켜보니 저도 모르게 웃음이 새어나오더라고요. 결혼하기 전부터 분점 언제 차릴 거냐고 하더니 이혼하고 차려서 대박 나는 걸 보니 얼마나 배가 아프겠어요. 제가 태어나고 나서 혹시나 제가 분점 받아서 기고만장해질까봐 기선제압하려고 그렇게 행동하신 것 같더라고요. 차라리 잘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더라면 제가 더 잘해드렸을 텐데 본인께 본인이 넘어간 거죠. 남편도 시어머니 말씀을 들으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세상은 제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잖아요. 저는 오히려 암에 걸렸던 것이 저한테 암 같은 사람들을 떼어낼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해요. 그 덕분에 요즘에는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가게 본점도 잘 되는 상황이라 돈을 거의 쓸어 모으고 있는데 남편이랑 나누지 않고 저 혼자 써도 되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사고 싶은 걸 다 사도 돈이 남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깊은 터널에 지나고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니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